헌신하실 분들을 발표할 시간이 됐습니다. 발표는 선거관리위원장이신 정재근 주권당원님께서 하시겠습니다. 저희 과천의 큰 형님이십니다.
제가 샤우팅에 약해가지고 죄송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국민참여당 과천지역위원회 선거관리위원장을 맡은 정재근입니다. 저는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처럼 선거 간섭은 하지 않습니다. 오늘 많은 내빈들을 모시고 과천지역위원회 선거 결과 발표를 하게 된 것을 제 일생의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. 선거 결과를 발표하기 전에 우선 그동안의 선거 경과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천십 년 삼월 십삼일 국민참여당 과천지역 설립준비위원회에서 추천 방식으로 위원장 일 명과 두 명의 위원 등 총 삼 명으로 구성된 선거관리위원회를 발족시켜 온라인 공고를 하였습니다. 저희 외 나머지 두 분 선거관리위원은 박효선님과 이수연입니다. 두 분은 잠깐 자리에 일어나서 감사합니다. 이어서 이천십 년 삼월 이십일일 선출직 지역위원장, 여성위원장, 청년위원장 선출을 위한 후보자 등록 및 선거인 명부 열람 공고를 역시 온라인으로 게시하였습니다. 등록 마감 시간 이천십 년 삼월 이십이일 오후 열 시 현재 지역위원장 후보의 김태진님, 여성위원장 후보의 박정원님, 청년위원장 후보의 박소영님, 이상 세 분이 단독 후보로 등록 절차를 마쳤습니다. 이에 저희 선거관리위원회는 이분들의 후보 등록 관련 모든 서류 절차가 적법함을 화-, 확인하였습니다. 후보가 단수일 경우는 찬반 투표 절차 없이 그 후보를 당선 확정한다는 경기도당 상무위원회의 규정에 따라 우리 세 분들이 투표 절차 없이 당선 확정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. 세 분을 다시 호명해드리겠습니다. 제일 먼저 청년위원장에 당선되신 박소영님입니다. 여성위원장 박정원님입니다. 마지막으로 과천을 총괄해서 이끌어 가실 김태진님입니다. 이상으로 선거 결과를 마치겠습니다.
네, 발표 감사합니다.